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저기 올라오면 시간 좀 걸리지 않아?
자, 좀 이따 가야 돼. 좀 이따 가야 돼. 좀 이따 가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사, 삼, 이, 일, 고고.
Go go.
가자 가자.
심해 있네요.
심해 있다.
왼쪽으로 돌게요. 저기 심해 있다. 심해 유도, 심해 유도.
심해 확인. 심해 위도우? 위도우 위치 말해줄래?
네, 심해 유도.
안 보이거든?
유도 아까 정면에 있었어요.
나 왼쪽 들어갈게.
정면에 있다.
아, 뭐야.
레킹볼 조심.
레킹볼 뒤에 레킹볼.
레킹볼이 맞았어. 레킹볼이 맞았어.
일단 이 층 몰아낼게. 알아서.
우와, 심해 없어.
와, 뭐야.
저 빼줘 그냥.
진정한 자아엔 형체가 없.
매트릭스 좀. 상대 올 때 매트릭스.
가자. 오른, 왼쪽으로 진입해야 될 것. 아, 그냥 아무 데나 가.
부탁 조심.
왜 좀 갈렸네.
왼쪽으로 갔을래?
왼쪽으로 가자.
뽕 있다. 뽕스탄 가자.
레킹볼 넘어온다.
레킹볼 잡자 이거. 까비. 뽕 줄게 있어?
오케이. 받았어. 심해 보는 중.
메카 부좋아, 메카 부좋아. 뒤에 메, 뒤에
와, 빡
뽕스턴 들어와 줄래?
레킹볼.
뽕스턴 들어와 볼래? 아나 수류탄 빠졌거든?
간중, 간중.
아나 위도우 위도우.
레킹볼 부좋아.
필, 필, 필.
레킹볼 피.
루시우,
메카 부좋아, 메카 부좋아.
아이고 힐 줬는데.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 필인데?
디바 보조하거든?
메카 컷.
심해 심해 조심.
윈스턴 없어요.
아 죽었다 이거.
컷, 루시우 컷.
아,
아 피할 데가 없어.
심해 개피. 위도 궁이에요 지금.
거기.
고통은 훌륭한 스승.
디바 먼저 볼게요. 디바 먼저. 나이스. 하나 바로 잡자.
레킹볼 부좋아.
킨다.
밀리네, 너.
개피.
준비 개피? 준비 개피?
나이스. 루시 봐야 돼, 루시 봐야 돼. 안쪽 방에 루시 있어.
아나 온다. 아, 뭐야. 위도우 뒤로 돌아왔어. 야타님.
필.
나이스 나이스.
뽕 채워보실?
초월 있어요.
준비되었어.
응.
뽕 채워보실?
우리 천천히 뽕 채우고 갈까?
응.
아니면 궁 빼도 되고 들어가자. 우리 저기 호그 나왔어.
정크 있다.
호그 디바. 호그 디바.
정크 있고 호그 디바.
채워볼게. 응.
와우.
아이고.
이거 디바가 조금 많이 맞아줘.
아, 힐.
디바가 좀 맞아줄래? 조금이면 되는.
됐어 됐어 됐어. 맞지 마 맞지 마.
오른쪽 가자, 오른쪽 가자, 오른쪽 가자, 오른쪽 가자.
뽕 있어 뽕 있어.
오른쪽 가자. 오른쪽.
갈게, 갈게. 가도 돼?
오, 아이고!
어, 아, 아.
아.
야.
탱커가 앞에 있어야 돼.
메카 부조화.
아까 없어, 전화.
와, 이게 끌려?
호그 끌렸다.
어잉? 정크.
위도 이 층으로 뛰었어요.
정크 컷이다.
내가, 내가 자꾸
위도 문짝 위에. 컷.
컷.
호그 부조화.
나이스, 나이스.
가자.
장전.
아우.
탱커 정면으로 그냥 들어가 봐. 어, 비트 빠졌다.
비트 끝나면 가자.
안아보는 중, 안아보는 중.
어.
호그 부조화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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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맞다.
어, 야, 앞에.
네.
호그 개피.
아, 위도 개피. 오른쪽에.
방벽 없어요?
반피야?
어, 더 대박.
반피로 같이 진입해.
역경은 변화의 기회.
공으로 같이 진입하자.
야.
아이고.
순환이 다시 시작되리니.
우리 집 앞 끌렸다. 아.
이 층에 디바, 맥 부조화.
그거 안 되면 라자라도 해야 돼. 호그디바잖아.
라자 하자, 라자.
지금 라자로 바꿀까요?
밖에. 궁
일단,
초월 와요.
다 버려야 돼.
가,
궁 다 버려, 그냥.
호그 왼쪽에.
한번 그냥 가봐도 될 것 같은데, 일단.
아, 아니야, 아니야.
궁극기가
뽕으로 밑에 굴러가네.
초월 있어요.
준비됐어. 두려워 말고 나.
이거 정면으로 가면 poking 계속 맞아, 우리.
정면 이 층에 디바 있어요, 지금.
응, 왼쪽으로 가자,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오케이, 오케이, 왼쪽으로, 왼쪽으로.
라자니까 왼.
네, 아, 이거 루시 없어서 좀 그러네. 빠르게, 빠르게.
자, 자, 우리 자리야 온, 자리야 온 중.
오케이, 오케이.
호그 숨어있다, 호그 숨어있다. 여기 왼쪽에.
왼쪽에 호그 숨어 있어.
빠졌어.
배우 숨어있어요.
어, 여기 오래 있으면 안 돼, 이거.
빠졌어, 빠졌어.
정크 있어서. 오래 있으면 안 돼.
가자, 가자, 가자. 이제 가야 돼, 이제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어, 맞아도 줘.
타이어 주심. 타이어 뒤에.
뒤에 호그 돌았어!
타이어 뒤에.
와,
아. 타이어 뒤에라니까.
저거 뭐 어떻게 못하는구만.
반복이야말로 완벽에 이르는 길이요.
타이어 호그공.
궁극기가 준비됐어. 두려워 말고 나아가시오.
왼쪽으로 한번 더 가자.
오른쪽에 호그.
평온을 받아들이시오.
메카 부좋아.
너무 앞인데? 들어간다. 어, 들어와야 되는데?
야타님 빨리, 야타님 빨리 들어가. 뒤에 오고 돌아요, 뒤에 오고 돌아요.
위도 공이에요, 상대.
어.
오케이, 오케이. 내가 볼게, 내가 볼게.
들어갈게, 들어갈게. 나이스.
앞에 가! 앞에 가, 앞에 가! 내가 볼게.
가는 중, 가는 중. 거점에 거기 있어요.
스의 적이
아!
포컷.
정말 부서진다.
정말 오른쪽에 위도.
순환이 다시 시작되리니.
너 봐야 되는데.
잠깐만, 아.
위도 내가 보러 갈게. 위도 어디까지 갔냐?
아, 타이어. 씨, 진짜, 아.
이거 그냥.
뒤에 또.
고통은 훌륭한 스승. 눈들을.
못 들어가나? 아, 까비.
까비.
브리핑 너무 부족하다.
어, 팀 섞어야 돼. 안 돼.
최고의 플레이. 동시 처치.